안녕하세요. Mitham TV 김인중입니다. 굉장히 오랜만에 영상을 찍는 것 같은데, 지난주에 제가 드디어 남들 다 하는 코로나에 걸려가지고 집에서 한 일주일 동안 격리하느라고 촬영을 좀 못했습니다. 그리고 또 목소리도 아마 평소와는 조금은 다를 것 같긴 한데요. 좀 불편하시더라도 양해해 주시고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쨌든 코로나가 끝나가지 않을까 싶은데 다들 건강하시고 안 걸리신 분들은 끝까지 걸리지 마시고 혹 걸리신 분들은 좀 살짝 지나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최근 오늘은 이제 그 주제를 뭘 할까 생각하다가 최근에 이제 곡물가 급등 관련된 기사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대두라든지 또 옥수수라든지 그다음에 밀이라든지 이런 가격들이 계속 급등하면서 이런 부분들이 전부 다 우리 실생활에 어떤 물가가 상승하게 되는 이런 요인들로 상당히 많이 작용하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이제 러시아가 이제 우크라이나를 침공하면서 또 그쪽 지역들이 워낙 이제 곡창지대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에 대한 이제 수요라든지 이런 까지 다들 급등하면서 곡물가가 지금 세계 경제에 미치는 영향들도 상당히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사실 전쟁도 전쟁이지만 지금 워낙 풀려있는 돈들이 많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쪽에 원자재 가격 이런 것들의 가격이 이제 꾸준히 오를 수밖에 없는 구조에 돼 있었는데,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하는 이 부분들이 좀 더 하나의 임팩트를 좀 크게 준 부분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쪽 부분에 대한 분쟁이나 이런 것들이 좀 잦아든다 하더라도 막 다시 곡물가가 급락한다든지 이런 쪽보다는 중장기적으로 보면 어느 정도 레벨까지는 유지하거나 상승할 가능성이 좀 높아 보입니다. 그래서 현재 과연 이제 미국 주식들 중에서 이런 농업 관련 주식들이 어떤 것들이 있고 과연 지금도 살만한 건지 그런 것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작하기 전에 이 영상 보시고 꼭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곡물가가 지금 이제 막 급등하고 있는데 그게 대표적인 한 3개 정도를 제가 찝어서 차트를 좀 캡처해 왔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이제 곡물이 이제 옥수수인데요. 이게 이제 부셀당 센트니까 센트가 100센트가 1달러니까 그쵸. 이게 7.35달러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부셸은 이제 곡물 이거 하는 단위인데 이게 보니까 곡물마다 이 부셸의 키로수가 조금은 다르더라고요. 근데 대략은 한 20kg에서 25kg 정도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보면 왜 이 마트나 이런 데 가면 쌀 포대 20kg짜리 있잖아요. 그 정도 무게, 그러니까 20kg 정도가 대략적인 한 부셸이다. 그 정도에 들어가는 무게가 요 얼마 정도 하냐면 이제 옥수수는 7.35달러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과거에 이제 이게 10년 동안의 가격인데 2012년도에 곡물가가 급등한 이후에 그 이후에는 이게 예를 들어서 831센트에서 300센트 요 사이를 계속 이제 움직였었죠. 움직이다가 이제 사실은 이 우크라이나 관련된 분쟁이나 이런 부분들이 이때 있었지만 그 전에 이미 곡물 가격들은 계속 오르고 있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이제 실제로 이런 관련된 비즈니스 하는 기업들의 실적들을 끌어올리게 되는 이런 영향들을 상당히 많이 줬습니다. 근데 곡물가나 원자재 가격들이 이런 큰 사이클을 가지고 급등했다가 이게 계속 유지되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좀 시간이 안정이 되면, 왜냐하면 곡물들이 가격이 비싸지면 또 안 심던 곳에서 품목을 바꿔서라도 이것들을 심어서 생산량을 늘릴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그 생산들이 되어서 가격이 안정화 어느 정도 예를 들어서 손익구조가 맞는 지점까지 가격이 떨어지면 더 이상은 또 늘리지 않겠죠, 경작을. 그러니까 이런 반복들이 계속 일어나기 때문에 어떤 조선이라든지 화학이라든지 자동차처럼 경기 변동주처럼 상당히 실적도 큰 폭으로 이런 사이클을 따라 움직인다라는 특징을 좀 알고 이런 기업들을 좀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미 10년 전 가격에 거의 고점까지 와 있는 이런 형태들이고요. 그 다음에 대두, 콩이죠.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 1580센트. 과거에 보면 1770센트니까 거의 다 10년 전 가격하고 거의 최고치하고 거의 비슷한 정도 수준으로 올랐고, 2018년, 19년도 요 시점에 보면 요 가격에 대비해서는 한 2배 정도가 지금 올라 있는 것들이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결국은 우리의 밥상 물가나 또 우리가 실생활에 하는 여러 가지 이제 식재료나 이런 데들 순차적으로 인상이 될 수밖에 없는 요인들을 다 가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요인들이 식료품 업계나 이런 데들 실적에도 또 다 이제 영향을 줄 걸로 순차적으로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소맥. 소맥은 이제 이렇게 소주 맥주가 아니고 그 밀가루, 밀가루입니다. 그래서 밀가루는 보면 가격이 훨씬 더 많이 급등을 했죠. 그래서 10년 전에 가장 높았을 때가 한 900센트 정도였는데, 이게 요때 이제 밀이나 이런 쪽들이 우크라이나 지역들이 상당히 곡창지대인데 거기에 영향들을 받아서 막 급등해서 1425센트까지 올랐다가 지금 다시 떨어져서 980센트 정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때는 좀 과도하게 올랐지만 이 부분이 전쟁이나 침공 때문에 일어난 이런 이슈로만 오른 건 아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전체적인 곡물이나 이런 것들이 과거부터 계속 올라오고 있었고, 이런 것들이 이제 어쨌든 코로나 이후에도 이제 많은 화폐나 돈들이 이제 풀리면서 실제적인 가격 상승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는 그 원유 가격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이런 형태들로 좀 이루어지고 있다. 그래서 이런 형태에 관련된 비즈니스하고 있는 기업들을 좀 골라봤습니다. 그래서 미국에 있는 기업들을 좀 골라봤는데, 뭐 예를 들어서 이제 그 식품 자체를 완전히 생산하고 있는 기업도 있고요. 그 다음에 뭐 비료를 만드는 회사도 있고, 또 뭐 농기계를 만드는 회사도 있고, 좀 다양하게 포트폴리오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있는 기업들 중에서 좀 시가총액이 작거나 매출액이 매우 작거나 이런 것들을 조금 걸러냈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제가 임의로 대부분의 괜찮은 기업들은 포함되되 좀 임의로 좀 잘랐다, 10개 정도로 이렇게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골라보니까 이제 요거는 이제 정렬은 제가 시가총액 순으로 정렬을 했어요. 그래서 디어앤컴퍼니, 캐터필라, 뉴트리엔, 뭐 아처 데니얼스, 코르테바, 모자이크 컴퍼니, 요 기업들 중에서 이름을 좀 아시는 분들이 있으면 농업기업에 그래도 투자를 해보셨거나 또는 관심이 좀 있으신 분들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 기업들 중에서 요 실적 있잖아요. 여기 매출액하고 순이익, 요쪽 이 두 개는 올해 예상 실적이에요. 올해. 그러니까 2022년도에. 그래서 올해 예상 매출액과 주당 순이익이 얼마나 성장하느냐, 이런 관점에서 필터를 해서 좀 봤습니다. 그랬더니 뭐 전체적인 매출이 가장 많이 성장할 걸로 예상이 되는 두 개 기업은 모자이크 컴퍼니랑 CF 인더스트리. 둘 다 이 회사는 비료 관련된 회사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최근에 보면 주가도 상당히 많이 올라와 있고 강세를 계속 보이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주당 순이익은 보면 대략 2배에서 3배 가까이 성장하는 이런 형태들로 지금 예상이 되고 있다 보니까 주가가 조정기를 받아도 상당히 강세가 지금 지속이 되고 있는 그런 형태들이고요. 그 외에 뭐 뉴트리엔이라 이스라엘 케미컬 이런 데들도 매출액이 25%, 순이익도 뭐 주당 순이익도 75%, 138% 상당히 높죠. 그래서 이런 기업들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뭐 성장이 많이 되고 있고요. 뭐 성장이 상대적으로 좀 낮은 기업들은 어떤 경우가 많았었냐면 작년에 2021년도에 성장이 좀 높아서 상대적으로 22년도가 조금 덜한 이런 케이스라고 보시면 되고, 2022년도에도 이렇게 많이 성장하는 기업들은 2021년도에 성장 안 한 건 아니에요. 했는데도 여전히 올해조차도 더 많이 성장하는 이런 기업들이에요. 그래서 제가 여기 노란색을 칠해드린 건 뭐냐면 주당 순이익이 20% 이상, 20% 이상 성장, 두 자릿수 성장하는 애들, 요런 애들만 따로 좀 추렸습니다. 그리고 옆에 주가 수익 배수, PER를 이제 비교를 해드렸고요. 그래서 이제 골라보면 이 10개 기업 다 사실 농업 관련된 기업들이고 뭐 좋은 기업들이에요. 근데 그 중에서도 올해 실적들도 상당히 탄탄하게 올라갈 기업으로 지금 보이는 거는 디어앤컴퍼니, 그 다음에 뉴트리엔, 그 다음에 모자이크 컴퍼니, CF 인더스트리즈, 그 다음에 이스라엘 케미컬. 근데 이렇게 막상 뽑고 나니까 5개 중에 이 디어앤컴퍼니라고 하는 회사를 제외하고 나니까 다 비료 관련된 회사들이더라고요. 아무래도 이제 씨앗을 뭐 많이 뿌리고 그다음에 경작을 하려고 하면 아마 경작이나 하는 것들이 가격이 올라가면 더 많이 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비료나 이런 쪽 부분들에 대한 것들도 훨씬 사용량도 늘어나겠지만 여기도 역시 마찬가지 대부분 다 또 그 원유에서 또 뽑아서 이런 이제 비료를 가공하고 하는 부분들이 있는데, 이런 가격들이 다 오르기 때문에 비료의 가격도 오르고, 그러니까 그 다음에 이제 생산량도, 그러니까 판매량도 늘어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 두 가지가 지금 비료 업계에는 상당히 호재로 지금 작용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국내에도 비료 관련된 업체들이 있는데 결국은 그 회사들을 보면 주가가 상당히 좀 강세를 많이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요 5개 기업에 대해서만 그냥 짧게 짧게 저희가 이제 그 초이스탁 US에서 종목 진단하고 현재 적정 주가하고 내용들을 좀 살펴드리고 이 부분에 대한 부분들을 좀 브리핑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회사는 디어앤컴퍼니인데요. 그러니까 이 회사는 이제 농기계 관련된 회사입니다. 그러니까 나머지 4개는 다 이제 비료 관련된 회사고요. 이 회사는 장기적으로 보면 성장성이 좀 높다고 보여지는 회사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단순히 뭐 트랙터나 뭐 컴바인 이런 거 만드는 회사뿐만 아니라 자율주행으로, 그러니까 쉽게 하면 농기계를 만들고 있는 그런 쪽이에요. 어떻게 보면 좀 MSG를 좀 치자고 하면 그 농기계 업계의 테슬라 뭐 이런 개념으로도 불릴 수 있을 만한 그런 형태의 기술력을 갖고 있는 회사들이고, 실제로 이 회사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보시면 농사를 이렇게 짓는 그 이 기계가 도는데 뭐 이렇게 농사를 짓는 분들은 앉아서 차를 마시면서 무선으로 그 트랙터를 조종하고 뭐 이런 화면들이 나와요. 그러니까 그런 형태들로 점점 이제 어떤 과학 기술이 결합된 이렇게 농기계 회사들로 변모해 가는 데 있어서는 상당히 가장 앞서 있는 그런 회사로 이제 시장에서 많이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장기적으로도 좀 관심 가지고 이제 볼 만한, 그러니까 꼭 이게 뭐 곡물가가 올라서만 관심을 가질 문제가 아니라 이런 어떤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 그러니까 농업 분야에 테크가 결합되고 있는 분야에서의 좀 관심들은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 이제 요 진단 점수를 먼저 보면 100점 만점에 66점을 받았고 상위 18%예요. 그러니까 이제 전체 6,200개 정도 기업들 중에서 1,100위 정도를 했고요. 전체 이 5가지를 보면 여러분들이 보통 왜 이렇게 보면 이 기업이 위험한지 또는 뭐 현금 흐름은 괜찮은지 수익성은 괜찮은지 이런 것들을 일일이 투자 지표를 보고 해석을 하셔야 되잖아요. 근데 요거는 그냥 보시면 그 지표들을 전부 다 수십 개를 다 넣어서 일괄적으로 한 번에 다 계산해서 요 그래프로 보여드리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걸 보면 그냥 대부분 다 아마 파악이 되실 거예요. 이렇게 보시면 이제 수익성이 별점 5점 만점에 3.5점, 상위 9%. 그러니까 이 수익성이라는 게 뭐 마진이라든지 뭐 ROE라든지 ROIC라든지 이런 값들을 다 계산해서 checking을 한 거예요. 그 다음에 현금 창출력, 현금 흐름표상에서의 어떤 부분들, 이 회사 현금이 들어오고 나가는 부분들을 다 checking하는 거고요. 5점 만점에 4점.
그 다음에 사업 독점력이 5점 만점에 4.5, 굉장히 높은 거죠. 굉장히 높고, 그 다음에 재무 안전성이 5점 만점에 3점, 평균 정도보다 약간 높은 이런 정도고, 다만 이제 미래 성장성 부분들이 높은 점수를 못 받았죠. 이 다섯 가지 중에서. 왜냐하면 이 올해 예상 매출액이 8% 한 자릿수로 낮아지다 보니까 미래 성장에 대한 부분들이 조금 낮아져 있는 이런 케이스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이제 이 10년 동안의 최근에 이 매출액 차트를 좀 보시면 이런 변동이 좀 심하죠. 이렇게 위아래 위아래로 내려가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매출액이 보이는 기업들의 특징이 바로 경기 변동형 기업들이거든요. 그래서 경기에 따라서 매출이 확 늘고 확 줄고 이런 변동들이 생길 수 있는 거고, 이런 변화를 벗어나서 이제 작년에 처음으로 엄청나게 큰 성장을 한번 지금 보인 상태고, 2022년도는 2021년도 이렇게 성장한 것보다도 더 뚫고 가는, 이제 다른 레벨로 가는 이런 형태들로 한번 비즈니스가 더 이렇게 점핑하는 이제 구간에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올해 예상 매출액이 475억 달러로 8%, 주당 순이익은 22.72%, 72달러로 약 20% 정도 늘어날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적정 주가는 이건 AI가 계산한 적정 주가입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컨센서스라고 하는 증권사 목표 주가하고는 다르고요. 왜냐하면 목표 주가라는 게 주가가 확 떨어져 밀리면 이렇게 따라서 떨어지거나 이런 경우들이 많거든요. 후행하는 경우들이 있어서 이거는 이제 저희가 직접 개발해서 미국 주식에 대한 적정 주가를 다 제공하고 있고요. 지금 보면 적정한 가격이라고 나와 있는 게 496달러고 현재가 416달러예요. 그리고 요 그래프 라인을 보시면 이 빨간색이 이제 현재 주가고, 그 다음에 요 파란색 라인들하고 요 음영이 있는 요 부분들이 이제 적정 주가거든요. 그러면 지금은 이제 실적들이 좋아지면서 적정 주가 레벨들이 계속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요런 상태인 거예요. 그리고 주가도 좀 따라 올라왔지만 여전히 요 밑에서 상당히 많이 올라온 거예요. 이게 그래프상으로는 얼마 안 오른 걸로 보이지만 실제로 차트로 아마 이거 열어서 보시면 아마 꽤 많이 올라와 있는 걸 딱 아마 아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올라와 있는 상태인데 여전히 지금도 적정가 이하에서 지금 거래가 되고 있다. 그래서 좀 관심을 가지고 좀 보실 필요가 있는 기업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기업은 뉴트리엔이라고 하는 회사입니다. 그 회사는 이제 다 앞으로는 비료 관련된 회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상 매출액이 346억 달러로 25%, 그리고 주당 순이익이 2배 이상, 138% 늘어나는 걸로 지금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진단 점수를 보면 성장성이 상당히 높죠. 특히나 이제 이익이나 이런 부분들의 성장성이 워낙 높다 보니까 성장성에서 상당히 높은 점수를 많이 받았습니다. 많이 받았고, 그리고 여기에서 좀 눈여겨볼 만한 점이 이제 전월 대비 15점이 올랐어요. 그러니까 이제 지금이 저희가 이제 4월 6일 촬영하고 있는데 저희가 3월 31일 기준으로 매월마다 이 부분에 대한 점수들을 또 업데이트를 계속 하거든요. 그러니까 실적이 나와도 업데이트가 되고 그 다음에 실적의 컨센서스가 바뀌어도 업데이트가 계속 되면서 이 점수가 변동이 되거든요. 이 15점이 올랐다는 거는 굉장히 많이 오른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케이스를 찾기 쉽지 않은데 60점에서 75점으로 점핑했는데 이 부분에서 미래 성장성 부분들이 상당 부분 영향을 많이 줬습니다. 그래서 이 회사가 올해 상당히 많이 이제 성장할 걸로 예상이 되고 있고, 이 농업 관련 주식 중에서 이 뉴트리엔 같은 경우에는 미국의 투자가 중에 짐 크레이머라고 하는 분이 계신데 그분도 뭐 추천한 기업의 리스트 중에 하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이런 성장성 부분들을 좀 눈여겨보고 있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실적을 보면 이제 2021년도에도 보면 큰 폭으로 늘었고 올해도 역시 마찬가지 실적이 훨씬 더 좋아질 걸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적정 주가를 살펴보면 현재가 103달러 정도 수준이고 적정가는 123달러, 그러니까 대략 뭐 한 20% 정도 싸게 거래되고 있는 거죠. 싸게 거래되고, 과거 1년 동안의 적정 주가 레벨 밴드를 보면 요 적정 주가보다 살짝 비싼, 그러니까 적정 주가하고 고평가 사이에서 적정한 가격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주가가 꾸준히 이렇게 올랐었거든요. 그래서 그러고 나서 요때는 약간 고평가였다가 요 시점에, 그러니까 2022년도 3월 시점에 보면 이때가 이제 실적 발표들이 나기 시작하면서 이게 점핑 점핑해서 올라가는 구간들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구간들이 실적이 좋아지면 상당히 많이 지금 점핑한 상태고, 이 부분들은 이제 올해 예상 이익들을 감안했을 때는 뭐 한 단계 내지는 두 단계 더 점핑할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이 회사 역시도 적정가 대비 좀 저평가되어 있기 때문에 좀 관심을 가지고 뭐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 기업은 모자이크 컴퍼니인데요. 이 회사도 매출액이 약 48%, 엄청나게 많이 늘어나는 거죠. 그 다음에 주당 순이익도 158%. 종목 진단 점수가 83점이니까 굉장히 높은 거예요. 그러니까 6,000개 기업 중에서 125등, 상위 2%에 속하는 초우량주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상당히 안정적인 지점들을 좀 가지고 있고, 사업의 어떤 독점력이라고 하는 경제적 해자라는 측면에서는 뭐 꽉 채우지 못했지만 나머지 뭐 성장성이나 안정성이나 수익성이나 현금 창출력에서는 거의 만점에 가까운 점수를 받으면서 뭐 여기에 지금 나온 종목들 중에서 아마 가장 높은 진단 점수를 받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 종목 그 관련된 그 실적을 좀 보면 이 회사도 역시 작년에 급등했지만 올해도 여기에서 더 매출액은 50%, 이익은 2배 이상 늘어날 걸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적정 주가도 역시 지금 많이 올라서 65달러인데요. 그 전에 이게 1년 동안의 주가인데 1년이 아니라 올해 초 또는 작년 말 정도만 하더라도 주가가 한 40달러 정도 수준이었거든요. 그러니까 25달러가 오른 거니까 한 60% 정도 주가가 오른 셈인 거예요. 최근에 한 4, 5개월 사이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적정 가격 대비해서는 낮은 상태고, 지금은 실적에 맞춰서 지금 적정 주가가 상당히 올라가고 있는 이런 형태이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주가가 단계 급등해서 아마 조정도 받고 막 이렇게 움직이고 할 거예요. 할 건데 아마 이 실적이 꾸준하게 이제 찍히기 시작하면 아마 그런 부분들은 장기로 보면 조정을 거치고 또 오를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번째 기업은 CF 인더스트리즈고요. 모자이크와 함께 상당히 높은 평가를 받은 기업입니다. 83점이고 성장성 부분에서도 매출액 50%, 순이익이 주당 순이익이 273% 늘면서 상당히 높게 지금 나타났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도 상당히 좋은 모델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자료는 초이스탁 US라는 앱이나 또는 이제 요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요거는 무료로 여러분들이 검색해서 이 진단 점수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점수가 한 달에 한 번씩은 점수가 바뀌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 실적 발표하는 달에는 두 번 바뀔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83점이다, 85점, 80점 이렇게 갈 수도 있고 80점, 70점, 60점 이렇게 갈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에 따라서 대처하고 대응하시면 이런 데이터를 활용해서 여러분들이 투자하시는데 좀 기준을 잡으시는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자, 실적은 그렇고 그 다음에 적정 주가는 지금 146달러인데 현재는 99달러. 이 99달러도 상당히 많이 오른 거죠. 거의 이제 연초 대비해서는 한 50% 가까이 오른 거고, 지금도 역시 근데 적정 주가가 뭐 상당히 높이 지금 올라가 있는 상태고, 과거 1년 전에도 보면 적정가 대비해서는 주가가 늘 저평가돼 있었죠. 그래서 주가도 오르지 않고 계속 이렇게 멈춰 있다가 이제 이런 부분들이 실적들이 작년에 좋았던 부분들이 반영되고 반영되고 하면서 수급도 풀리고 하면서 주가가 이제 그때부터 시작하면 한 40달러에서 90달러가 100달러까지 갔으니까 대략 뭐 2배 이상, 2배 반 가까이 올라버린 거거든요. 1년 안에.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실적이 좋아지고 있고 이런 밑에 거래되고 있는 기업들은 좀 관심을 가지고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 주가, 적정 주가 밴드 차트는 저희 회사가 직접 개발해서 서비스하고 있는 거라서 기존의 증권사에서 나오는 거하고 좀 다릅니다. 그래서 이 차이가 많이 나는 기업들 많이 나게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저평가는 확실히 저평가로 나올 거고 고평가는 확실히 고평가로 나올 거예요. 근데 증권사에서 나오는 것들은 해외 증권사도 역시 마찬가지 적정 주가, 목표 주가하고 현재가하고 차이가 크지 않아요. 그러니까 떨어지면 그때 맞춰서 적정 주가가 떨어지고 올라가면 이렇게 올라가는 형태가 돼 있기 때문에 큰 차이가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많이 벌어지는 기업들을 실제로 찾기 힘들거든요. 그래서 이걸 잘 활용하시면 아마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 마지막 기업은 이제 이스라엘 케미컬인데요. 회사 위치가 이스라엘에 있습니다. 이스라엘에 있는 화학 회사고요. 그래서 이 회사도 매출액이 올해 24%, 그다음에 주당순이익은 75%, 많이 늘어나는 거죠. 그래서 점수도 보면 1점 올랐어요. 전월 대비해서. 그러니까 매월 checking해서 알려드리는데, 그래서 여기 이제 76점이 이제 됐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뭐 성장성 이런 것들은 다 높고, 독점력은 말 그대로 아까 말씀드린 대로 경제적 해자, 뭐 이 회사만 이것들을 계속 해나가면서 할 수 있느냐 이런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는 점수가 높지는 않다. 대신 여기 이제 점수를 보면 이제 393이니까 76.1에서 100점 만점에 낮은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반드시 이 순위랑 상대적인 비율이 어디 속하느냐. 왜냐하면 우리도 시험을 봤을 때 시험이 난이도가 어려우면 점수가 낮아지잖아요. 그렇듯이 현재는 이런 경제 상황들을 반영했을 때 76점을 저희가 받았을 때는 저희 시스템에서 393위, 상위 6%에 속하는 엄청난 우량주라고 보시면 돼요. 대신 이렇게 뭐 여기 있는 기업들은 대부분 경기 변동 형태로 매출액이나 이익들이 출렁출렁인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게 증가했다고 해서 계속 증가한다고 가정하는 거는 쉽지 않다. 그렇게 해서 투자했다간 잘못하면 꼭지에 물려서 수년간을 그 다음 텀이 올 때까지 고생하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기업들에 대해서는 장기 투자하기보다는 이런 가격들이 오를 때, 그러니까 이 제품들의 가격이든 호재든 이런 것들이 발생했을 때 한 1년, 뭐 길면 1년 반 이 정도의 텀을 가지고 뭐 이렇게 매매를 하시는 게 조금 더 투자자들한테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적정 주가 부분을 보면 이 회사는 이제 적정 주가가 11달러고 현재가가 11.8달러니까 거의 비슷하게 있는 거죠. 실제로 이제 이 적정 주가가 실적 발표되고 실적 반영될 때마다 이제 분기마다 오르고 있고, 올해 같은 경우에도 한 4번 정도는 조금씩은 오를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조금 비싸지만 아마 조정받거나 이러면 아마 이 기업도 좋은 가격에 살 수 있는 기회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이 5개 기업을 봤는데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아까 앞에 있는 그 10개 기업을 갖다가 이제 저희가 매트릭스 차트로 저희가 한번 그려봤습니다. 과연 이제 앞에 봤던 그 성장성에 대한 부분들 기업들이 그대로 좋게 여기서도 나타날까? 그래서 가로는 보면 진단 점수예요. 그러니까 이제 좋은 기업이냐. 점수가 높을수록 오른쪽에 있을수록 좋은 기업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쪽으로 갈수록 좋은 기업. 그 다음에 괴리율은 적정주가하고의 괴리율이에요. 그래서 여기 적정주가 괴리율이 마이너스라는 게 적정주가보다 낮게 거래되고 있는 것. 여기 플러스 위에 거래되는 게 좀 더 비싸게 거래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쭉 찍어봤더니 여기에 있는 애들이 아무래도 제일 좋은 거겠죠. 그러니까 투자 매력도는 높고 valuation은 낮은 저평가되어 있는 기업들. 그래서 아까 앞에 있는 성장성까지 뒷받침된 애들을 체크해보면 요 5개였어요. 이스라엘 케미컬, 뭐 디어앤컴퍼니, 뭐 뉴트리엔, 모자이크컴퍼니, 그 다음에 CF 인더스트리즈, 요 5개였는데 얘네들이 사실상 여기 잘 들어와 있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성장성도 아까 분명히 높게 나타난 기업이었는데 보면 지금 매력도하고 적정 주가 수준에서도 괜찮은 형태인 거죠. 아까 이스라엘 케미컬 같은 경우에는 valuation 면에서 조금 더 매력이 떨어지다 보니까 요 위에 약간 올라가 있는 셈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AGCO라는 회사 자체는 현재 매력도나 적정 주가는 약간 낮은 형태의 거래가 되고 있지만 아까 앞서 맨 첫 장의 표로 돌아가 보시면 성장률적인 측면에서 나머지 기업들보다는 조금 떨어지기 때문에 그 부분들보다는 성장률이 있는 기업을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보시면 뭐 CF 인더스트리즈, 모자이크, 뉴트리엔, 디어앤컴퍼니 요 4개 정도가 일단은 뭐 좀 더 상대적으로 매력도가 좀 높다고 보여지고, 이스라엘 케미컬이나 이런 회사들은 좀 주가가 좀 조정을 받거나 그러면 이 회사도 뭐 매력도가 충분히 있을 수 있는 이런 형태의 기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5개를 리뷰해드렸는데 여러분들이 뭐 이 5개를 제가 종목을 찍어드리는 게 아니라 농업 관련 기업들이 어떤 기업들이 있고 향후에도 보시면 이런 곡물가가 변동할 때마다 이 기업의 리스트를 잘 정리해 놓으시면 내가 나중에 아, 이런 기업들이 그때 좋아지더라는 공부하는 방법으로 좀 삼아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 있는 기업들도 어차피 분기마다 실적들이 계속 달라지니까 좀 체크하셔서 여러분들이 투자하시는데 힌트를 좀 얻는데 도움이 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것으로 농업기업 관련된 기업들을 브리핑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